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여름 밑반찬으로 입맛 돌게 하죠? 고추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를 깨끗이 씻어서 지금 말렸습니다. 이게 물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선풍기나 또 이렇게 티슈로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세요. 고추 꼭지를 짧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양념이 벨 수 있도록 끝에를 살짝만 가위로 잘라주세요. 고추를 용기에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장아찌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간장, 식초, 매실액, 멸치액젓. 멸치액젓 대신에 까나리 액젓을 넣어도 됩니다. 물, 소주. 소주를 넣으면 골마지가 끼지 않아요. 같이 넣고 섞어줍니다. 간을 봐서 약간 짭조름하다 할 정도로 간을 합니다. 여기에 다시마를 넣어주세요. 양념장이 팔팔 끓어오를 때까지 끓여줍니다. 팔팔 끓어올랐어요. 3분 더 끓여줍니다. 불을 끄고요. 한 김 식혀줍니다. 한 김 식힌 양념장을 고추에 부어줍니다. 누름판이나 저처럼 이런 돌멩이 아니면 접시로 여기를 눌러줍니다. 30분 정도 상온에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시킵니다. 고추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고추장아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오래오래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